오늘은 6월 7일 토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상 9장 35절로 10장 14절까지 부끄러운 삶과 죽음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범죄한 자를 죽이시는 분이십니다. 후계자도 없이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과 자녀를 모두 죽이셨습니다. 나라의 왕을 폐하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십니다. 사울의 죽음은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이라고 한 것처럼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사울은 자살을 선택하여 죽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 왕의 시신을 거두어 정성껏 장사를 지내며 애도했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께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지, 그 은혜에 보답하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재미삼아 점을 치고 타로점을 치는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죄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묵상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을 다윗에게 넘겨주신 하나님의 모습에서 우리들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온전히 주님을 위해 충성스러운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